그냥 차라리 어, 어제 병원 가서 피검사 하지 말고 영양제 나한테 맞힐걸. <laughs> 이 생각도 들더라. 아니 보내주, 좀 보내주는 건 보내주는 건데 우리 엄마도 마음을 좀 내려놨어. 밥을 안 먹으니까. 우리 어머니도 야, 곧 가겠구나. 마음을 내려놨어. 연명치료를 하지 않아요. 야, 연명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말했지만 아파서 죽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굶어서 죽는 거는 좀 그래. 아니, 사람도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는 말이 있는데 굶어서 죽으면 좀 그래. 아니, 뭐 따지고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에피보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따지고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도 그냥 마음이 그래. 마음이 뭔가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며칠 굶어갖고 죽는 거보다 그냥 아 그래요. 어쨌든 그래서 일단 내일 어떻게든 좀 먹이려고. 그러니까 그 이게 밥그릇 담아주면 안 먹더라고. 근데 아까 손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손에 짜서 이렇게 이 얼굴 앞에 갖다 대니까 핥아 먹더라고. 그러니까 안 먹으니까 아가 더 기운이 없어서 그냥 축 늘어져 있는 것 같아. 그냥 좀 안타까울 뿐이에요. 그러니까 예, 시체 처리도 그러니까 이제 죽을 때가 진짜 다 된 것 같아서 시체 처리도 좀 알아봤거든요. 총 세 가지가 있어. 어, 집에 고양이가 어, 죽을 때가 됐습니다.
일단 나이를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뭐 길어도 한 달은 못 버틸 것 같고, 그리고 아파서 울거나 그러진 또 않아. 그냥 축 늘어져 있어. 그냥 계속 누워 있어. 누가 봐도 힘이 없어 보여. 장례식 하는 게 있고, 그러니까 화장인 거죠. 장례 절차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동물병원에 이렇게 넘겨서 동물병원에서 이렇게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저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넣어가지고 그냥 버려라고도 돼 있더라고. 조사를 하니까 동물의 사체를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라고도 돼 있더라고. 그건 좀 신기했어. 그러니까 요렇게 세 가지가 정상적인 방법. 그리고 어, 하나는 이제 그냥 산에 가서 묻는 거. 음. 내가 됐든 우리 가족이 됐든 그냥 우리끼리 그냥 산에 이렇게 땅 파고 묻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그건 불법입니다. 아, 일단 암매장은 불법이야. <clears throat> 쓰레기 봉투에 넣어 버리는 거는 어, 돈이 들진 않죠. 어, 쓰레기 봉투 값만 들지. 그러니까 저는 십팔 년, 거기가 십팔 년 됐는데 아파하고 그런 모습은 보이진 않아요. 그냥 밥을 안 먹고, 밥을 안 먹어서 또 이제 더 힘이 없어갖고 그냥 축 늘어져 있고. 그리고 장례식 비용은 약 삼십만 원 정도. 그리고 그냥 저기 동물병원에 시체를 갖다 맡기면 동물병원에서 또 이렇게 처리해주는 업체가 있대. 그럼 거기에서 모아가지고 한 번에 화장을 하나 봐. 어쨌든 그게 비용이 한 오만 원 정도. 요렇게 측정이 되어 있거든요. 나는 원래 그냥 동물병원에 갖다 맡기고 싶었어. 알아서 처리하라고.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엄마한테 물어봤어. 엄마는 자가 이름이 이제 뿜이거든요. 뿜이. 엄마는 뿜이가 가족이가? 라고 물어보니까 십팔 년, 약 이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가족이지. 그러면 장례식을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겠냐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몰래 저 가서 저기 묻어주면 되긴 하는데, 그 몰래라는 게 뭔가 좀 찝찝해. <laughs> 지금도 방, 방종하고 나가 있지, 지금 거실에 있거든요, 고양이가. 거실로 나가면 죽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 어, 좀 안 좋아. 아까 방송 키기 전에 계속 밥 좀 먹어라 이러다 진짜 죽는다, 좀 먹어라 그런 이야기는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 그 빈자리가 있잖아. 빈자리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 뭐 우리 집 고양이가 됐든 뭐 애완동물을 키우는 많은 분들, 거의 대다수의 분들은 뭐 이 그 빈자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걔가 자던 뭐 위치는 위치도 있을 거고, 그리고 걔 그 개가 됐든 고양이가 됐든 애완동물의 이제 그 뭐 장난감이 됐든 뭔가 이런 것들이 있을 거잖아. 그래서 그것만 처음에 이제 빈자리에 이렇게 그 생물은 없이 그것만 이렇게 있으면 좀 슬프겠지. 적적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할 거고. 좋은 곳에 그러니까 뭐 이제 그 저 우리 고양이가 죽어도 방송은 하겠지만, 그래서 이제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 말을 하는 순간이 조금 더 뒤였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계속 이야기하지만 이십 년은 채웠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게 좀 그래. <laughs> 집에 집에 굳이 저 고양이 사, 저 뼈를 뼈 뼈를 집에다가, 아니면 집 그 고양이가 아니더라도 그럼 사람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 그러니까 사람은 뭐 영정사진.